이천십사 년부터 희년입니다. 천국 갈 때까지가 계속 희년인 것입니다. 라며 간절히 희년을 외치신 분이 박광수 님이십니다. 레위 십오 장 십 제 오십 년을 거룩하게 하여 전국 거민에게 자유를 공포하라. 이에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그 기업으로 돌아가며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종에서 해방받고 나그네 되어 타향 땅에서 살던 사람도 희년에는 모두 가족 품으로 본 기업으로 돌아갈 수 있는 참으로 복된 해가 희년입니다.
십일 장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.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면
돌아갈 기회가 있으려니와 육천 년 끝에 고향 돌아갈 기회 시간이 바로 희년이며 초림 예수님은 우리 죄로 인해 유월절 양으로 유월절 날에 탄생하셨지만 재림 예수님은 영원한 자유를 공포하는 희년에 오시기에 오십 년 희년에 오십 세가 되시며 다니엘 십이 장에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자가 복이 있다 하신 예언이 바로 복된 해를 뜻하며 희년에 대한 예언입니다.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대로 이천십사 년 희년에 안상홍님께서 여자의 자손 이삭으로 다시 오셨습니다.